골목을 끼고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고작 마스크 다섯 장을 사려고 다섯 시간 넘게 기다리기도 합니다. 일상이 무너지면서 답답하고 분한 마음까지 드는 요즘.
기분 안 좋아요. 완전히 다운됐고 가끔 운동하러 신천에 한 번씩 나간다는 게 단데.
요즘 아무래도 사태가 이러니까 출근할 때도 늘 불안하고 이제 감기가 걸려도 심리적으로 너무 어? 내가 코로나 아닐까? 이런 거예요.
약간의 스트레스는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전문가는 설명했습니다. 누구나 충분히 위험과 공포를 느낄 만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대신 규칙적인 생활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아침 일어나는 시간이나 주무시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고 낮에는 충분한 햇볕을 좀 일조량을 확보를 하고 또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시고 집 안에서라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도 하시고 이렇게 가급적이면 규칙적인 그런 생활을 지켜주시는 게 기본적으로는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스스로 감정 조절하는 게 힘들다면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대구 통합심리지원단은 격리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이십사 시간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는 둘지라도 심리적 거리는 줄여나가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서로에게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안부를 묻고 희망과 용기를 전해줍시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